I try not to think about that. No, you really ain't my last. I just wanted to forget you.
공원호작가의 단편소설 밀약결혼 세 번째입니다. 영주가 변호사 사무실에서 나왔을 때는 겨울비가 추적추적 내리고 있었다. 눈이라면 맞아도 좋을 텐데. 하얗게 눈을 뒤집어 쓰고 눈사람이 되어 오박사 앞에 선다면 오박사는 머리며 어깨에 쌓인 눈을 손수 털어주고 닦아주고 할 것이다. 그 다정함이란. 아니, 비를 맞고 감기 들었다고 엄살이라도 부려볼까? 그러면 또 오박사는 이마를 짚어본다, 약을 지어준다, 야단 법석을 피울 것이다. 그 포근함이란. 그러나 그럴 수는 없었다. 언제까지나 응석바지 어린아이로만 있을 수는 없기 때문이었다. 한 사람의 성숙한 여인으로 의연하고 꿋꿋하게 서지 않으면 안 되었다. 법률적인 지식이 충분하지 못한 영주로서는 일의 가닥을 어떻게 잡아가야 할지 몰라 고민도 많이 했었다. 그러나 변호사와의 면담을 끝내고 나온 지금 영주는 비로소 해결의 실마리를 찾은 것 같아 기분이 상쾌했다. 그리고 보니 겨울비도 그렇게 짜증스럽게 느껴지지만은 않았다. 영주는 빌딩 앞 계단 위에 서서 겨울비 내리는 거리 풍경을 잠시 바라보고 있었다. 가로수 앙상한 가지들이 찬비를 그대로 맞고 있었다. 우산을 가지고 있다면 다가가서 씌워주고 싶은 심정이었다. 그때 우산 하나가 영주 앞으로 다가왔다. 같이 쓰실까요? 우산 밑에서는 청년의 넓은 이마가 수려한 윤곽을 드러내놓고 있었다. 전 괜찮아요. 저 가로수들이나 씌워주세요. 네? 청년은 실성한 여자가 아닐까 하고 영주의 위아래를 찬찬히 뜯어보고 있었다. 전 괜찮다고요. 영주는 다시 한번 청년의 시선을 피했다. 그제서야 청년은 치한 취급을 당한 것 같은 기분이 들었는지 얼굴을 붉히며 말했다. 거절을 하려거든 곱게 하시오. 청년은 재수에 움붙었다고 퇴 침을 뱉고 돌아섰다. 영주는 시계를 보았다. 정 박사와의 약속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 영주는 차를 세워놓은 곳까지 비를 맞으며 뛰었다. 불과 열 발자국도 안 떨어진 곳에 그녀의 흰색 승용차가 세워져 있었다. 지난봄 오 박사가 영주의 생일 선물로 사준 차였다. 차에 오르는 영주를 저만치 멀어져 가던 청년이 어, 걸음을 멈추고 서서 뒤돌아보고 있었다. 입을 우물거리는 것으로 보아서 아, 자가용족이군요. 몰라뵈서 죄송합니다 하고 빈정거리는 것 같았다. 영주는 차를 청년이 서 있는 곳으로 몰고 가서 청년 옆에 세우며 말했다. 같이 타시죠. 난 괜찮아요. 돈 많은 영감이나 태우시죠.
비참하게 일그러져 있던 청년의 얼굴이 승리감으로 도취되는 것을 영주는 분명히 보았다. 기분이 좋았다. 빚을 갚았기 때문이었다. 영주는 차를 몰았고 청년은 달리는 차에 대고 이렇게 덧붙이기를 마지 않았을 것이었다. 속물, 졸부들의 배설물. 이 시대의 못 가진 자들이 가진 자들을 보는 눈이 그러하였던 것이다. 그러나 영주는 개의치 않고 차를 몰았다. 차를 몰면서 청년에 대한 기억을 지우고 정 박사와의 만남을 생각했다. 무슨 이야기일까? 정 박사에게서 전화가 걸려온 것은 어제 오후였다. 할 이야기가 있으니 좀 나오라는 것이었다. 웬만한 이야기면 전화로 하고 말 텐데 눈코 뜰 사이 없는 분이 시간을 내어 불러내는 것을 보면 보통 이야기는 아닐 것 같았다. 때때로 오 박사는 자신이 직접 영주에게 하기 곤란한 이야기는 중간에 정 박사를 내세워 이야기하곤 했다. 이번에도 아빠의 부탁을 받았을까? 무슨 이야기인지는 모르지만 듣고 나서 이번 기회에 자신의 이야기도 해야겠다고 영주는 마음을 먹고 있었다. 엄마가 없는 영주는 아빠의 여자친구인 정 박사를 엄마처럼 따랐고 정 박사 또한 영주를 친딸처럼 생각해주고 있었다. 그렇기 때문에 사춘기 시절 한때는 정 박사가 진짜 엄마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한 적도 없지 않아 있었다. 이를테면 정 박사의 숨겨놓은 딸. 엄마가 그리운 나머지 영주는 자신의 공상이 사실이 되기를 바라기까지 했었다. 그런 정 박사인데 숨길 것이 뭐가 있을까 싶었다. 혜화동 로타리에서 차를 꺾자 약속 장소인 다방이 나왔다. 영주는 차를 세우고 트렁크에서 우산을 꺼내어 펴들고 다방으로 올라갔다. 다방 안은 비를 피해 들어온 사람들로 북적거리고 있었다. 그러나 정 박사는 아직 와 있지 않았다. 약속 시간 십 분이 지나갔다. 옆자리의 남자가 힐끔 눈길을 주었으나 영주는 그쪽은 보지 않고 문 쪽만을 응시하고 있었다. 그때 자주색 코트깃을 세우고 우산을 든 정 박사가 빠른 걸음으로 뛰어들어오고 있었다. 박사님! 영주는 반가운 나머지 튕기듯이 자리에서 일어나며 정 박사를 향해 소리쳤다. 많이 기다렸지? 아니에요. 바쁘신데 이 정도야 아무것도 아니죠. 수술을 끝내고 나오느라고. 그래서 그런지 정 박사에게서는 알코올 냄새가 확 풍겨나왔다. 수술을 끝내고 쉬지도 못하고 달려나온 모양이었다. 코트깃을 접고 자리에 앉는 정 박사의 육신에 피로가 혼곤히 배어 있었다. 그러나 당당한 몸짓과 걸걸한 목소리에는 여전히 힘이 들어 있었다. 시간이 없으니까 이야기부터 해야지. 정 박사는 차도 오기 전에 이야기 서, 이야기 서두부터 꺼냈다. 내가 영주 중매를 설까 하는데 어때? 어머, 정말이세요, 박사님? 영주는 일단 반색부터 하고 보았다. 그래야 정 박사의 성의에 대한 인사차림이 되겠기 때문이었다. 그러나 곧이어 말했다. 하지만 애인이 있는 거려?
정말이니? 네. 너희 아빠는 아직까지도 애인이 없다고 걱정을 하시면서 중매를 부탁하던데. 아니에요. 있어요. 아빠께도 말씀드렸는걸요? 그런데 너희 아빠는 왜 중매 부탁을 했을까? 정 박사는 이해할 수 없다고 고개를 갸웃거렸다. 영주는 말을 할까 했으나 입이 떨어지질 않았다. 그때 차가 날라져 왔다. 정 박사와 영주는 차를 마시며 이야기를 계속했다. 좋아. 그럼 네 중매는 그렇다 치고, 사실 정 박사로서도 딱히 중매 설 자리가 있어서가 아니고 영주 속마음을 떠보기 위해 꺼낸 이야기에 불과했으므로 이상하다면서도 거기에서 그 이야기는 접어버렸다. 그리고 진짜 할 이야기로 넘어갔다. 사실은 네 중매보다도 너희 아빠 중매를 서려고 하는데 네 생각은 어떠니? 아빠가 결혼하시겠대요? 내가 끈질기게 구슬려서 승낙을 받아냈지. 브라보! 영주는 옆자리에 손님 생각도 하지 않고 환호성부터 내질렀다. 오 박사의 독신주의는 영주의 결혼 작전에 있어서 피할 수 없는 또 하나의 커다란 걸림돌로 남아있었는데 오 박사가 결혼을 하겠다고 했다니 바로 그 큰 걸림돌 하나가 제거된 셈이 아닌가. 그러니 영주로서는 환호성을 내지를 수밖에. 아니, 어떻게 결혼하기로 하셨대요? 그토록 오랜 독신주의를 포기하시고 말이에요. 영주는 궁금해서 못 견디겠다는 듯 얼굴을 정 박사에게로 바싹 디밀며 귀를 쫑긋 세웠다. 정 박사는 생각했다. 얘가 자기 결혼을 앞두고 아빠 문제로 고민을 하기는 했구나. 그리고 보니 오 박사가 새삼 가엾게 여겨졌다. 키울 때 공은 어디로 가고 떼어버리지 못해 애쓰는 골칫거리 짐짝으로 남았을까 생각하니 오 박사가 가엾지 않을 수 없었다. 남의 일 같지가 않아서 정 박사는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푹 한숨을 쏟아놓았다. 그러나 내색은 하지 않고 말했다. 영주, 네가 시집가고 나면 혼자 살아가기도 그렇고 또 무엇보다 널 시집보낼 때 엄마도 없이 시집보내기가 마음이 아프셨던 게지. 그래서 당신이 먼저 결혼을 하기로 작정을 하신 게 아니겠니? 어디까지나 영주를 위해서군요. 정 박사의 한숨소리를 듣지 못한 영주는 정 박사의 아린 마음은 이해하지 못한 채 아빠의 애틋한 사랑에 대해서만 다시 한번 깊이 감읍하고 있을 뿐이었다. 중매를 서도 되겠지? 정 박사는 다시 한번 영주의 속마음을 확인하려는 듯 되물었다. 아니에요. 서지 마세요. 우리 아빠 사약식감은 제가 구해드릴 거예요. 뜻밖의 대답이 아닐 수 없었다. 보아둔 사람이 있니? 네, 있어요. 정 박사는 감탄을 해야 할지 실망을 해야 할지 갈피를 잡을 수가 없었다. 아빠를 생각해주는 성의라고 받아들이면 감탄할 수밖에 없지만 아빠를 떼어버리기 위한 몸부림이라고 받아들이면 실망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이었다. 어떤 사람인데? 말을 할까 말까. 그러나 여전히 입이 떨어지질 않았다. 영주는 눈길을 창밖으로 주었다. 겨울비가 어느새 흰 눈으로 바뀌어 내리고 있었다. 세상이 한결 깨끗해지는 것 같았다. 마찬가지로 영주의 마음도 순수해지는 것 같았다.
정 박사가 시간에 쫓기는 듯 이야기를 계속했다. 내가 보아둔 사람도 좋은 사람인데 아빠에게 어울릴 것도 같고 사십 대 초반인데 지금까지 독신으로 살아온 노처녀야. 사십 대 초반이면 나이가 너무 많아요. 우리 아빠에겐 젊은 여자가 어울려요. 하지만 영주 네 엄마가 되려면 나이가 들어야 하지 않겠니? 아니에요. 우리 아빠 부인은 젊고 발랄한 여자라야 해요. 너희 아빠 생각은 그렇지 않을 텐데. 너희 아빠는 영주 엄마를 원할 텐데. 영주는 다 컸어요. 엄마는 이제 필요 없어요. 아니, 영주 엄마는 정 박사님 한 분으로 좋게요. 정말이에요. 전 정 박사님을 엄마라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 말에는 정 박사도 코끝이 찡하지 않을 수 없었다. 엄마의 사랑이 얼마나 그리웠으면 이 무뚝뚝한 나를 엄마로 생각하고 있었을까. 그동안 더 좀 잘해주지 못한 것이 비로소 안타까운 후회로 돌아와 가슴 밑바닥까지 저리게 하고 있었다. 그러나 그것 때문에 새삼스럽게 감상에 젖고 있을 때는 아니라고 생각했다. 그래, 젊은 여자가 어떤 여자니? 나한테 먼저 좀 보여주면 안 되겠니? 놀라지 마세요. 영주는 마음을 단단히 다져먹고 입을 떼었다. 제가 보아둔 아빠의 색식감은 바로 저예요. 저 영주예요. 제가 아빠와 결혼할 거예요. 정 박사는 입을 벌린 채 다물지 못하고 있었다. 영주는 말을 계속했다. 전 아빠의 친딸이 아니잖아요. 전 오세준 박사의 피가 섞인 딸이 아니잖아요. 방금 전에 변호사 사무실에 들러서 오는 길이에요. 우리는 결혼할 수 있대요. 할 수는 있겠지. 하지만 어떻게 그런 생각을 했니? 생각이 아니라 사랑이에요. 너희 아빠가 너의 사랑을 받아들이겠니? 그것이 문제예요. 아빠를 설득할 방법이 없을까요? 정 박사는 정신 나간 사람처럼 초점 잃은 시선을 허공에 굴리고 앉았다가 생각난 듯 물었다. 차경미, 차 과장한테도 이야기했니? 아니에요. 아빠 이외에는 정 박사님한테 이야기하는 것이 처음이에요. 그런데 이상하구나. 뭐가요? 정 박사는 잠시 생각에 잠겨 앉았다가 말을 계속했다. 어제 점심시간에 내가 너희 아빠에게 전화하지 않았겠니? 그런데 너희 아빠는 식사하러 밖에 나가고 안 계시고 차경미가 대신 전화를 받더구나. 그래서 오 박사 들어오거든 전화 왔었다고 전해달라고 하고 끊으려고 하는데 차경미가 못 끊게 하지 않겠니? 그래, 무슨 이야기냐고 했더니 오 박사님 중매 서시기로 하셨죠? 그런데 영주하고 먼저 상의를 하는 게 좋지 않겠어요? 그게 좋겠다고 하고 전화를 끊었지. 사실은 너를 이렇게 불러내게 된 것도 차경미 말을 들어서지. 그전엔 미처 생각을 못했었지. 그런데 지금 곰곰이 생각해보니 차경미가 뭘 알고 내게 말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구나.
알면 어때요? 어차피 공개할 이야기인데요. 모르겠어요. 눈치를 챘는지는. 아니, 의심의 눈으로 바라보고 있는 거겠죠. 아무튼 이야기하지는 않았어요. 너희 아빠 사회적인 체면도 있으니까 잘 처신하도록 해라. 그러니까 박사님이 절 좀 도와주세요. 저 혼자에게만 맡겨놓지 마시고요. 글쎄, 나도 자신이 없구나. 너희 아빠는 너를 정말 친딸처럼 생각하고 계시니까 말이야.
Trying to think about.